Do you know, huh? D Y K Funky Science. 인플루엔자라는 단어는 십오 세기 이탈리아에서 처음 쓰이게 됩니다. 당시 사람들은 인플루엔자가 일으키는 감염이 별의 영향이라고 생각할 만큼 비과학적으로 생각했죠. 인플루엔자, 인플루엔자. 얼핏 듣기에는 고상해 보이는 이 단어, 하지만 고상한 것 치고는 사람들을 너무 많이 죽였죠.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일으킨 대표적인 질병 스페인 독감은 이천만 명을 죽이며 제일 차 세계대전보다 더 많은 사망자를 발생시킵니다. 대체 이 인플루엔자 정체가 뭘까요? 인플루엔자는 보통 H 숫자, N 숫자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하죠. H랑 N은 인플루엔자의 유형을 결정하는 중요한 부분이에요. H는 hemagglutinin이라는 단백질로 에이치에이라고 줄이는데 이 단백질은 세포의 시알산에 부착합니다. N은 neuraminidase로 엔에이로 줄여 부르고 연결된 에이치에이와 시알산을 가위처럼 잘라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세포에서 분리되어 다른 세포를 감염시킬 수 있도록 합니다. 이 에이치에이는 총 열여섯 종류, 엔에이는 아홉 종류가 있어 약 백사십사 개의 다양한 인플루엔자가 생길 가능성이 있죠. 인플루엔자는 원래 특이성이 강해 이론적으로 특정 동물에서만 감염에 의한 반응을 나타냅니다. 대표적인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는 조류, 돼지, 인간에서 감염을 일으키는 바이러스가 있죠. 사람에게 작용하는 바이러스는 알파 이 점 육 번 시알산, 조류에게서 작용하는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는 알파 이 점 삼 번 시알산을 인식하게끔 돼 있죠. 하지만 조류에게서만 일어나야 할 바이러스 감염에 따른 증상이 사람에게도 나타나는 것처럼 일기예보보다 인플루엔자의 병원성을 예측하기가 훨씬 어렵죠. 인플루엔자는 크게 두 가지 형태를 가지고 감염을 일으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긴 지렁이 같은 형태를 취하는데 이 형태는 구조적으로 길어 세포에서 다른 세포의 감염을 일으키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른 형태로는 둥글게 작은 형태인데 이 형태는 비말 등 인간의 체액에 섞이기 좋아 사람 간의 감염을 일으킬 때 이러한 형태로 전달되지 않을까라고 과학계에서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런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위험한 이유는 바로 이 차 감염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상기도 감염을 주로 일으키는데 기도에는 여기저기 세포의 표면에 섬모, 즉 털이 있어요. 이 털이 그냥 털이 아니라 일반적인 상황에서 세균들이 세포의 표면에 잘 오지 못하게 방어막 역할을 해줍니다. 그런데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시알산에 부착 후 세포 내부로 침범해 감염을 일으키게 되면 세포들이 섬모, 즉 털이 없어지게 되죠. 일종의 세포 탈모라고 할까요? 그럼 세균들이 자유롭게 감염을 일으킬 수 있게 되고 이에 따라 심할 경우 최근 코로나 바이러스에서도 발병된 폐렴을 일으키게 되는 것입니다. 현재 미국 독감과 같은 경우 오히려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더 많은 사람을 죽이고 있고 국내에서도 독감으로 인한 사망자가 더 많은 만큼 인플루엔자도 많은 관심을 가져야 할 것 같네요. 그리고 기침은 옷소매로 가리고 인플루엔자와는 다르게 좋은 영향력을 발휘하고 싶은 오늘도 Funky Science D Y K, huh? Do you know?